우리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듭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스도를 같은 주로 섬기며 따르는 자들일 뿐만 아니라 영광된 하늘나라를 향해 매진하는 자들입니다. 결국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요, 주님 안에서 하나 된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가 된 성도들은 비록 사는 곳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 각각의 삶 속에서 반드시 주님 안에서 일치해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일치하지 못하고 네 개의 당파로 분열되어 분쟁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서로 합하여 일치할 것을 강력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이에 여기서는 바울의 권면을 통해 성도들이 일치시켜야 할 것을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같은 마음과 그 마음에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같은 주로 섬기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만약 그 마음에 섬기고 따르는 바가 다르다고 한다면 그 성도는 이미 같은 신앙인이며 오히려 그 마음이 향하는 바가 다른 이교도, 이교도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서의 성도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오직 그 마음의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하며 모든 성도의 표본이 되신 그리스도의 마음만을 닮아가야 합니다.
성도들의 사모하는 사랑하는 바가 주님을 향하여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듯이 주님 안에서 하나로 묶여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된 우리 성도들은 역시 그 마음에 각기 다른 주인을, 각기 다른 사랑을 품을 수 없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같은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성도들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로 일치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유일한 구원의 도를 깨달으며 바른 믿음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성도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 진리의 말, 사랑의 말, 축복의 말을 하게 되고, 이로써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그 말의 일치가 필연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성도들이 듣는 하나님의 말이 각기 다르다면 그들이 하는 말 또한 다를 수 있겠지만 그들이 듣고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일진데 어찌 그들이 일치된 말을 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더욱이 주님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복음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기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직 한 가지로 주의 말씀만을 전해야 하며 주의 뜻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뜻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인 성도들은 그 사는 곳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른다 할지라도 그 궁극적인 목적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같은 뜻을 품어야 합니다. 또한 영원한 나라의 시민인 성도들은 그 나라를 소망하고 목적 삼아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한 뜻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결코 변함없이 영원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따르는 성도들은 역시 한 가지로 뜻을 세워 살아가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고 각자 이기적이고 세상적인 목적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들이 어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으며 하늘나라의 영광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을 하는 것을 자세히 들어보면 세속적인 하나님보다 세상 일이 더 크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아니라 많은 교회에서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한 모습은 버려야 합니다. 세속적인 사람들은 교회는 나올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진실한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뜻이 의롭게 일치되고 그 목적하는 바가 주님 안에서 일치되어질 때 우리들은 진정 의롭고 복된 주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진정 일치된 모습으로 살아가십니까? 날로 교회의 분쟁과 분열이 늘어나고 있는 이 말세지 말에 여러분들의 진정 그 마음이, 그 모든 말들이, 그 목적하는 모든 뜻이 주 안에서 의롭게 일치되고 있습니까? 실로 혼탁하고 패역한 이 세대를 세대 속에서 많은 것들이 성도들의 마음을 빼앗으려 하고 그 사상과 말을 혼란스럽게 하며 그 삶의 목적을 변질시키고 악하게 하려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더 성도들의 일치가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인식하고 일치된 말과 일치된 뜻으로 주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학교나 회사, 교회 혹은 교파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주님을 대할 때 이 모든 자랑은 쓸모없고 오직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만 필요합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는 어느 날 지옥문 앞에 서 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그곳을 지키고 있는 천사에게 지옥에 오게 된 사람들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이곳에 천주교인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영국 성공회 사람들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장로교파 사람들도 있습니까? 그럼요, 있고 말고요. 웨슬레는 기분이 좋아서 자기 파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감리교파 사람들은 없겠죠? 아니요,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웨슬레는 실망하여 천국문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이곳에서도 천국문을 지키는 천사에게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여긴 천주교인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장로교파 사람은요? 없습니다. 감리교파 사람은 있겠죠? 아니요, 없습니다. 그럼 여긴 누가 옵니까? 이곳 천국에 오는 사람들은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옵니다. 무슨 파 사람이라 이름으로 들어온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의 당파 분쟁이 일어나자 바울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히 하나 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내가 속한 교파, 교회만이 최고라고 교만으로 다른 교인들을 무시하거나 비난하는 일은 없는지 돌이켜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루사 후오또는 예수의 십자가는 세계 역사의 중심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다 같이 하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주 위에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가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건네
함께 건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계획해 놓으셨네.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항상 하나가 되어야, 되어야 합니다. 우리야 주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을 늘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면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